네, 여러분 <laughs> 안녕하세요, 야수입니다. 오늘은 운동할 때 수분 섭취의 중요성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운동할 때 당연히 수분이 섭취가 중요하다는 건 알고 있는데 이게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해드리고 어떻게 수분을 섭취해야 되는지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수분을 섭취해야 되는 중요한 이유는 우리 운동 퍼포먼스를 떨어뜨릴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이제 사실 헬창들한테 운동 퍼포먼스가 떨어지는 건 굉장히 민감한 문제인데, 이제 퍼포먼스라는 거는 스트렝스, 뭐 근지구력, 근비대를 위한 근력 등이 있겠죠. 여기 이제 펠릭스 박사가 수행한 여기 논문을 보시면은 이게 meta-analysis, 그러니까 메타 분석 논문인데, 메타 분석 논문이 뭔지 이제 빠르게 설명드리면은 시중에 나와 있는 수분 섭취와 운동 능력에 관련된 모든 모든 그런 논문들을 모아갖고 결론을 낸 게 이 메타 분석 논문이에요. 최소 논문이 열몇 종류가 들어가고 좀 신빙성이 높은 그런 논문이라고 할 수 있는데, 체수분이 3에서 4% 정도 감소를 했을 때 근지구력, 스트렝스, 근력, 버티컬 점프, 그러니까 수직 점프 능력이 되게 하락했다라고 이제 결론이 나와 있어요. 근데 이제 체수분 3, 4%가 줄어들었다는 게 어떤 정도인지 이제 감이 안 오시니까 제가 좀 직관적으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리가 이제 목이 마른 상태, 그러니까 목이 마른 상태는 이미 우리가 물을 갈구하고 있는 상태예요. 이미 늦었어요, 그때는. 그래서 빨리 물을 마셔줘야 되거든요, 목이 마른 때는. 근데 그때가 2% 정도 체수분이 떨어진 상태라고 하거든요. 근데 만약에 그 목이 마른 상태로 운동을 하게 된다면 3에서 4%까지 떨어지는 건 정말 순식간이에요. 꼭 운동선수뿐만 아니라 운동을 즐겨하는 일반인들도 수분 섭취가 굉장히 중요하고 그 상태를 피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물을 어떻게 섭취를 해야 되냐면, 보통 이제 운동하기 20분 정도 전쯤에 300ml 정도 마셔주고, 운동을 시작하고 나서는 15분에서 20분마다 300ml 정도를 마셔주는 게 적절하다고 여기 나와 있어요, 논문에. 그래서 이제 마시는 게 중요한데, 근데 이제 물만 마시면 안 돼요. 이게 또 굉장히 귀찮은 부분인데, 알아요. 아는데 이게 우리 몸이 이런 걸 어떻게 하겠어요. 그러니까 우리 몸은 물로만 이루어진 게 아니라 물이랑 이제 각종 전해질 균형까지 신경을 써서 수분 섭취를 해야 되는데, 왜냐면은 이게 전해질이란 게 뭔지 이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전해질이란 거는 이제 나트륨, 칼슘, 칼륨, 뭐 마그네슘, 미세한 영양소들을 이제 전해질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물만 이렇게 냅다 먹게 되면은 당연히 우리 몸에서 그 전해질 농도가 낮아지겠죠. 원래 그 소금은 일정 양이 들어와 있었었는데 물을 계속 넣어주면 그 농도가 낮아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소금뿐만 아니라 뭐 칼슘, 칼륨 이런 게 다 낮아지는데, 그래서 냅다 물만 먹으면 안 돼요. 사실 이제 우리 몸이랑 우리 몸의 성분이랑 가장 유사한 수분을 섭취할수록 좋은데, 그게 이제 경구수액이라는 게 있어요. 사실 경구수액은 한국에서는 일반 마트나 약국에서 구입을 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이제 의사의 처방을 받아야 가능한 부분이라서 한국에서는 함부로 구매를 할 수가 없고, 이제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이 이제 <laughs> 네, 오늘 좀 광고긴 한데 그래도 여러분들한테 이제 수분 섭취의 중요성도 이제 논문을 갖고 와서 설명드리면서 이제 하는 거라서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이제 링티라는 제품인데, 이 제품은 경구수액은 절대 아니에요. 경구수액은 일단 의사의 처방을 받아야 구매를 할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경구수액은 아닌데, 이제 경구흡수액이라고 해서 경구수액과 가장 유사하게 디자인이 된 제품인데, 이렇게 포로 나오는 제품이고, 요거를 이제 그냥 500ml 정도의 물에다가 타가지고 드시면 되는 그런 제품인데, 링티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일단 전해질이 다 들어있고 이렇게 딱 물만 딱 섞어서 드시면 되는 아주 편한 제품이고, 이 제품의 이제 배경을 살짝 설명해 드리면 이건 군의관들이 만든 제품인데, 그 특전사분들이 훈련을 하면서 수분 부족이 계속 나타나는데 이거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효율적이고 효과적으로 섭취를 만들 수 있을까 하다가 탄생한 제품이고, 이게 저희 같은 헬창들에게도 아주 훌륭한 효과를 내고 있는 것이죠. 이건 당연히 무카페인, 뭐 무설탕, 그리고 무색소, 뭐 무첨가물, 당연히 건강하게 만든 제품이고요. 이제 수분 섭취가 중요한 두 번째 이유를 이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제 수분 섭취는 다이어트에 도움이 많이 돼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 요거는 하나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있는데, 이제 수분 섭취를 하면은 뭐 신진대사율이 올라가서 사용하는 에너지가 많아지기 때문에 체지방 대사가 일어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요건 잘못된 정보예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띄워드린 논문을 보시면은 여기에 이제 수분을 섭취하는 것과 신진대사율이 증가하고 체지방 대사가 증가한다 라는 것의 연관관계는 크게 없다 라는 것이 이제 결론인데, 그럼 왜 물을 마셨을 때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냐? 요거는 이제 다음과 같은 이유로 설명을 해드릴 수가 있어요. 포만감을 느끼는 방법은 이제 크게 두 가지 정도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제 첫 번째가 혈당이 올라가서 진짜 배부름을 느끼는 그런 상황이고, 이제 두 번째 위에 물리적으로 큰 부피의 음식이 들어갔을 때도 우리는 배부름을 느껴요. 근데 보통 이제 부피가 큰 음식이라고 하면은 과일이나 야채같이 음식 자체에 수분이 굉장히 많이 들어간 그런 음식들이 많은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위에다가 부피가 큰 음식을 넣음으로써 좀 칼로리 섭취를 줄이게 되겠죠, 아무래도. 그래서 물을 평소에 많이 마셔두면은 위가 계속 어느 정도의 부피가 찬 상태가 되기 때문에 저절로 칼로리 섭취가 어느 정도 줄어요. 그러니까 그 칼로리 섭취가 줄어들고 그 섭취가 줄어든 칼로리로 인해서 다이어트 효과를 누리는 거지, 이제 어떤 뭐 신진대사나 체지방 대사가 늘어나는 건 아니에요. 음료 달고 사시는 분들 있잖아요. 뭐 밥 먹고 나서 그 스타벅스 가갖고 막 되게 막 달달한 커피 드시거나, 아니면 뭐 평소에 뭐 음료수가 콜라나 사이다 같은 거 달고 사시는 분들은 그거를 이제 뭐 물이나 탄산수 아니면은 여기 보이시는 링티 이런 걸로 대체를 하시면은 칼로리 섭취를 많이 줄일 수가 있어요. 물론 링티 같은 제품은 0칼로리는 아니에요. 요 500ml 정도 타먹는 포가 40칼로리 정도 되기 때문에 일반 음료수 콜라 같은 거 500ml 하면 한 200칼로리 된단 말이에요. 그런 거에 비하면 전해질 균형까지 챙길 수가 있는 그런 제품이죠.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수분 섭취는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결론은 운동하시는 분들이 수분 섭취가 중요한 건 알아요. 근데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오늘 어느 정도 설명을 해드려봤고, 그 운동하시는 사람일수록 단순히 수분 섭취만 중요한 게 아니라 전해질 균형까지 생각을 하셔서 드셔야 되는데, 사실 우리가 그 전해질을 일일이 하나씩 다 챙기는 거는 정말 귀찮은 문제예요. 특히 바쁜데 언제 그것까지 신경 써서 뭐 먹고 운동을 하겠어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요 제품 소개시켜 드린 거고, 저도 요새 이거를 커피보다 좀 더 자주 마시는 것 같아요. 링티라는 제품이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이제 4월에서 5월까지 역대급 프로모션 최대 52% 할인이랑 이런 보틀이나 뭐 할인 쿠폰 같은 거 증정하는 이벤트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링티 밑에 링크 걸어드리는 사이트 많이 들어가 보시고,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까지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